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태블릿이 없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1,2랑 마이너스 1,4랑 a, 3이 있어. 일단 좌표를 한번 그려보자. 이렇게 그리면 1,2가 있고 여기 좀 있다 치고 마이너스 1,4가 있고 여기 좀 있다 치죠 뭐. 여기 좀 있다 치고 이렇게 있고 C가 이제 Y가 3인 어딘가에 C가 있는데 지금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C라는 점이 어딘가에 있어. 지금 5,3이 일단 있으니까 대략 뭐 한 이쯤에 C라는 점이 A, 3이라는 점이 있고 이 점에서 거리가 1인 점은 반지름이 1인 원 위에 있겠지. 점 P가. C로부터 1만큼 떨어진 점 P에 대해서 P가 어딘가 있으면 여기 어딘가 있으면 여기 어딘가 있으면 요거랑 요거의 제곱 이렇게 된 거지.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이 최소가 될 때라고 했어. 자, 우리가 있잖아. 여기서 일단 뭘 생각을 할 거냐면 파푸스의 중선 정리라는 게 있어. 중선 정리는 뭐냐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중점 M이 있어가지고 여기 중선이지 얘가. 그러면 이 세 변과 중선의 길이의 관계를 묻는 거야. 그때 쓰는 게 AB의 제곱, AC의 제곱, 얘랑 두 배의 AM의 제곱, BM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관계가 있어 이 말인 거지. AM의 제곱, BM의 제곱 이렇게 되는 관계가 있는데 얘가 지금 여기 있는 A와 B를 연결해 버리면 이게 삼각형이 되는 거잖아. 그지? 삼각형이 되고 여기 중점의 좌표가 0,3이야. 그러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요게 두 변의 길이 제곱인 거니까 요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고 같은 거지. 따라서 여기에서 있잖아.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 이렇게 된 거는 뭐랑 같냐면은 두 배의 여기를 M이라고 하면 PM의 제곱 더하기 AM의 제곱 이런 모양하고 같은 거지.
자, 이게 최소가 될 때인 건데 PM은 아직 우리가 모르는데 AM은 요 두 점 사이 거리인 거니까 x1 증가하고 y가 1 감소했으니까 루트 2다, 그지? 요 길이가. 그럼 제곱하면 2야 이렇게 되겠지. 얘가 지금 최소인 걸 말하는 거니까 결국은 PM이 최소가 되어야 되는 거야. PM은 언제 최소가 되느냐 하면 원의 중심에서 M에다가 선을 그었잖아. 그럼 여기 만나는 요 점이 최소인 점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제일 짧은 거지. 원의 중심에서 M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뺀 거, 이 말인 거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D야 이렇게 되는 거야. 최소일 때 점 P를 D라고 하자 했으니까. 그리고 요 삼각형이 이제 그려지게 되면 무게중심은 2대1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러면 여기가 이제 5,3이야 이거잖아. 무게중심의 좌표가 5,3이야. 그러면 이게 1대 2인 거니까 요 D라는 점은 1대 2인 거니까 여기도 지금 Y좌표가 3이고 여기도 Y좌표가 3이니까 1대 2 하면 여기 D좌표는 15,3이고 여기서 1만큼 더 가는 거니까 A는 결국은 16이야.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지. 되겠죠?